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로마서 우리 팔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사울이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최고의 선택, 최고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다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일, 이 부 예배 목사님의 어떤 그 주제가 있지 않습니까? 본문 말씀과 또 어떤 흐름이 또 이어져서 이제 삼 부 예배, 오후 예배까지 이어지면 준비하는 저로서는 아, 뭔가 좀 제대로 준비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 주 예배 흐름이 이렇게 하나로 쭉 이어지는구나라는 느낌 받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렇게 봉사하시면서 사역하시면서 또 주일의 찬양과 또 성가대 찬양 모든 것들이 어떤 하나의 주제를 흘러가고 있나 한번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게 역사하고 계시고 이걸 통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구나, 이렇게 한번 또 이렇게 큰 통찰력을 가지고 또 예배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우리 로마서를 이해하면서 또 신앙생활을 이해하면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일 절의 말씀인데요. 다 아시는 말씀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하는 짧으면서도 명료한 우리 주의 말씀이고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아멘.
어, 이 말씀을 온전히 믿을 수 있어야 또 예수 그리스도를 확신할 수 있고 또 이 말씀을 확신히 믿어야 성경을 성경이라 인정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또 이 말씀을 고백할 때에 로마서가 가치 있는 성경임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또한 이렇게 온전히 고백할 수 있어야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고백할 때에 바로 우리의 믿음이 바로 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육의 사람에서 영으로 영의 사람으로서의 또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빛을 발하며 살 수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 사도 바울은 사람을 딱 두 가지를 보았습니다. 뭐 피부 색깔도 여러 가지 있고 여러 종족이 있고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다르지만 사도 바울은 딱 두 가지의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우리가 말씀 읽어서 아시죠? 하나님의 영이 있는 자와 영이 없는 자, 쉽게 말하면 육신에 속한 자와 영에 속한 자라고 딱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우리도 한 말씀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우리 바울 서신을 읽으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나는 육의 사람인가 나는 영의 사람인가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사실 이것을 딱 고민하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는 날마다 넘어질 때가 있고 다시 회복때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중도의 모습이겠지만 나는 과연 변화되어 가고 있는가라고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고 결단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어, 성경에 등장하는 육이라고 하는 육신을 표현하는 단어가 이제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뜻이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 뜻으로 다른 버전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함께 보여주시죠. 심플 내추럴이라고 해서 그냥 자연 본성, 그러니까 죄로 얼룩질 수 있는 너무나도 쉬운 단계라는 표현이 있고, 또 fresh라고 하면 뭐 신선하다는 뜻도 있지만 육체의 그 신선한 그 살점 덩어리라고 하는 표현도 있다, 있다고 이렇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역시 죄로 물들기에 쉬운 너무 연약한 존재라고밖에 표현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은 언제나 좀 이렇게 타락하기 쉽고 하나님과 반대되기 쉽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없이 할 수 있는 너무나도 그냥 연약한 존재로 성경에서 우리가 쓰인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으로 세워 채워진 사람은 성령으로 채워진 사람이 거룩한 뜻을 바라볼 수 없고, 또 육으로 채워진 그런 생각과 마음이 있으면 아무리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노력을 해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신에 아무리 당장에 좋은 것처럼 보이고 육신의 것은 아무리 취하고 취한다 한들 성경은 말하죠. 그 끝은 사망이다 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육신은 우리 재료가 흙입니다. 성경의 말씀, 창세기에서 말씀하시죠. 어, 이게 뭐, 뭐 유기질과 무기질과 뭐 단백질 어쩌고저쩌고 만들었지만 모든 것이 사람이 그 시작은 하나님은 흙으로 만드셨죠. 흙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 자연의 순리, 그 자연의 죽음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말씀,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이미 정해져 있다.
아멘.
사실 영원한 삶, 불멸의 삶을 노력한다 할지라도 이미 하나님께서 죽는 것이 정해졌다라고 못 박으셨기 때문에 불멸은 불가능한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죽는 것은 억울한데 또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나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것 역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일입니다. 우리 믿는 자에겐 두 가지 죽음이 있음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나는 우리 사람, 생명의 사람이 죽는 자연적인 숨이 끊어지는 죽음인 것이고, 두 번째 죽음은 바로 천국이 아닌 지옥에 가서 영원한 수치와 영원한 고통을 당하는 두 번째 죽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 어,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 말한 대로 육신대로 살면 죽을 수밖에 없다. 여기서 말하는 죽음, 육신의 죽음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외면당하는 그런 수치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늘 말하죠. 바울 서신 전체를 통틀어서 믿음을 잘 지켜라. 온전히 하나님을 잘 붙들어라. 좀 표현은 다르지만 이 한 가지를 계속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어, 신문을 보니까 지난 삼월 경기도 포천에서 이런 일이 한번 있었습니다. 요즘 사건 사고가 많아서 별로 이제 뭐 그렇다 하는데 이 사건은 너무 좀 충격적이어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십 세 여인이, 마흔 살 먹은 여인이 벌인 엄청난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어, 여인은 남편에게 밥을 줍니다. 밥을 주죠. 좀 표현이란 밥을 차려주죠. <laughs> 밥을 차려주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하는데 그 끓여주는 국 속에다가 독극물을, 농약을 조금씩 탔습니다. 그 냄새가 안 나는, 맛도 안 나는 독극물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결국 그 남편을 죽입니다. 그 두 번째 다시 재혼을 합니다. 재혼을 해서 두 번째 남편 역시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죽입니다. 그러니까 조금씩 죽어가니까, 어, 네, 차정리 사장님 왜 웃으시죠? <laughs> 해보셨나요? <laughs> 아니시죠? 네. 그래서 두 번째 남편도 죽입니다. 어, 근데 경찰은 처음엔 좀 의심을 하다가, 근데 아무 뭐 외적인 증상도 없으니까 시름시름 앓다가 죽으니 그냥 자살이다. 그러니까 복잡한 걸 싫어하니까 자살이다 판명을 내리고 처리해버립니다. 그러면서 또 시도하는 것이 그 시어머니를 또, 또 이렇게 살해를 하죠. 그래서 오 년 동안 그 집에서만 세 명의 사람이 죽어, 죽어서 나갔습니다. 자, 이 사람에게는, 우리 마흔 살 먹은 이 살인자에게는 우리 스무 살 된 딸이 있었는데, 또 역시 이 딸임에도 불구하고 또 약, 독을 약옥해서 또 죽이려고 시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딸이 아파서 이제 애가 정신이 있으니까 병원에 가죠. 병원에 갔다 오면 정신이 차려지고, 건강해서 돌아오면 또 집에 들어오면 아프고. 그러니까 보험사에서 의심을 하는 겁니다. 왜 자꾸 이렇게 아플까? 알고 보니까, 아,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경찰에 재수사를 합니다. 어, 전혀 죽을 것 같지 않았던 그 젊은 남, 남자가 둘이 죽었고, 또 시어머니가 죽었고, 또 딸까지 아프다. 정확한 원인을 좀 규명해달라라고 해서 경찰에 의뢰를 합니다. 어, 처음에는 그 자살로 판결했었던 경찰이었지만 뭔가 수상하다 그래서 끈질기게 어, 판, 그 수사를 해본 결과 말씀드린 것처럼 네, 독극물 살인사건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그 죽인 이유는 하나입니다. 사망보험금. 네, 돈을 타내기 위해서 남편을 그리고 시어머니를 딸을 죽이려고 했고 죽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이렇게 세 명을 가까이 죽이면서 십억 원에 가까운 돈을 타내게 되는데, 그동안에 이제 가족들이 죽어감에도 불구하고 미리 받은 돈으로 호화로운 생활을 백화점에 뭐 브이아이피가 돼서 매일 쇼핑을 하러 다니고 또 자전거 동호회에 들어가서 사람들과 이렇게 여행 다니고 사귀고 놀고 그런 호화로운 생활을 했던 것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이 붙잡혀서 판명이 되어서 이제 어, 씻을 수 없는 죄로 또 차가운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 이 사건을 보면서 또 오늘 말씀과 결부해 보면, 아, 육신의 생각은 결국은 이렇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 사람에 있어서는 가족, 뭐 남편, 또 어머니라고 하는 어떤 돈과 비교될 수 없는 그런 관계, 생명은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거예요. 다만 그 사람에게 보였던 것은 육신을 쫓아가는 돈, 돈, 물질에만 오로지 노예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온전히 그것만 생각하였기 때문에 돈의 노예가 되었고 그것에 잡힌 바 되었고 육신의 생각으로 결국 인생을 또한 망치게 됐고 아쉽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 다른 모습으로 이 모습을, 우리의 모습을 보면, 우리 보통 우리 사람들이 뭐 교육을 못 받기 때문에 이런 사건, 사건 사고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또 문명의 혜택을 못 받아서 이런 사건 사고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들이 갈수록 교묘하게 육의 생각에 잡혀 들어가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에 점령되어 버리기 때문에 이런 사건 사고가 많이 생겨, 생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또한 생명을 안전하게 보존하기 원하시는, 또 영혼을 인도하시기 원하시는 우리 영의 생각, 또 그것을 품게 하신 하나님의 온전히 붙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영의 생각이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그냥 영의 사람, 뭐 육의 사람 이전에 또 영의 생각이라고 하는, 뭐 생각이라는 표현을 참 많이 썼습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그 생각이라고 하는 표현은 단순히 그냥 생각한다, 고민한다 정도가 차원이 아니라 좀 더 강한 소유욕, 욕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의 생각, 이 말을 조금 더 바꿔서 표현한다, 성경적인 표현을 쓴다면 성령의 간절함, 하나님의 간절함, 소유욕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도 우리의 영혼을 소유하기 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간절히 원하십니다.
아멘.
또한 귀한 영혼을 얻기 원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런 마음을 품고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생각을 한다는 것, 육신의 하나님의 영을 생각한다는 것은 아, 내가 이제 하나님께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하는 것뿐만 아니라 조금 더 강렬하게 내가 오늘도 하나님에서 무엇인가 할 것인가 미리 준비하고 실천하고 다시 돌아보는 하나님의 마음 온전히 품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제임스 앨런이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이런 말을 썼습니다. 육체는 생각의 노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걸 말하게 되고 생각한 걸 표현한다는 그 뜻이지요.
아멘.
우리 사람도 다르지 않기 때문에, 믿는 자 역시 다르지 않기 때문에 어떤 생각을 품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생각을 하나의 씨앗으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말씀, 어, 우리가 어떤 생각의 삶의 자리에서 긍정의 씨앗을 심는다면 그 씨앗은 또 긍정의 열매를 내겠죠. 긍정의 말을 하게 될 거고 긍정의 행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또 근심을 품는다면 근심이 계속 자라나서 또 근심 열매를 맺게 되죠. 만나는 사람마다 근심해 보이고 저 사람 또 왜 이렇게 울었나, 왜 이렇게 또 일이 있나 그렇게 보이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힘이 또 하나, 또 생각을 다른 표현을 보자면 생각은 또 에너지요 힘입니다.
아멘.
어, 도둑들이 도둑들 있잖아요. 뭐 절도 뭐, 뭐 별 몇 개씩 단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거 하나만 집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 도둑에게 줘서 도둑에게 저 집을 어떻게 하면 열까 홀돌 생각하면 결국 그 집을 들어갑니다. 과연 어디에 돈이 있을까 고민하다 보면 결국 찾아냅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하는 만큼 생각이 그 사람의 몸을 집에서 움직이게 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좀 더 넓은 얘기로 하면 생각을 하게 되니까 우리가 발명을 하게 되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문명이 발달하게 되고, 생각을 하게 되니까 도시가 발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공과 실패, 행복과 불행, 이 모든 것이 어떤 큰 환경에 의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작지만 큰 힘, 우리 바로 생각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조금만 더 생각하고 생각하고 그런 생각하는 시간을 많이 갖는다면, 그 빈도수를 많이 갖게 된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처럼 성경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되고 섬기는 일이 자연스럽게 되고 또 베푸는 일이 자연스럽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 우리 한 시간 기도하자, 뭐 새벽 기도하자 계속 강조하시는 이유가 무엇이죠? 우리가 점점 하나님의 생각을 품는 훈련을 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만약 그게 자연스러워지면 목사님 이제 더 이상 괴롭히지 않아요. 이제 그만하고 가라고, 방송 꺼야 되니까 이제 빨리 가라고, 빨리 출근하라고 그러실 거예요. 근데 다만 아직 목사님 보시기에, 또 영적 지도자가 보시기에 부족한 모습이 있으니 또 넘어질 것 같고 또 시험 닥칠 것 같으니 계속 미리 권면해 주시는 겁니다.
아멘.
어찌 보면 영적 보험사죠. 그렇죠?
아멘.
영적 보험사 계시니 말을 잘 듣고 순종하는 모습이 있기 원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선포해 주었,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슴에 잠깐 힘드시겠지만 가슴에 손을 얹고 나는 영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는 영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요즘 어, 생각의 감옥에 갇혀서 여러 가지 행복한 일도 있고 또 어려운 표현의 삶을 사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 생각의 감옥이라고 하는 건 좀 불안한 마음이죠. 그래서 어떤 생각 때문에 일어나지 않는 일들 때문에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사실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진, 벌어진 이후에 그 생각을 멈추기는 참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믿음의, 어, 이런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이라면, 우리 영에 속한 사람이라면 이것보다 더 큰 하나님의 생각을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어떤 길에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이다 라고 권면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잘 나가는 것 같고 성장해가는 것도 처럼 보이지만 그 육신의 끝은, 삶의 끝은 곧 사망이라고 하는 되게 엄청난 무시무시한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사람은요, 성령의 마음에 이끌려 영, 하나님의 영을 품는 사람은 이 세상을 화려하게 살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항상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기쁨과 여유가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사실 우리도 보면 알잖아요. 아, 저 사람 보니까 참 여유가 있다. 또 넘어져도 다시 잘 일어나는구나. 아멘. 항상 하나님께 함께 하시는 그 힘을 보이진 않지만, 아, 저 사람이 또 다른 에너지가 있구나 라고 보여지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멘.
마찬가지로 우리, 우리의 생각 속에 육신의 생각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지적으로라도 버리기를 바랍니다.
아멘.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방법은 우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아멘. 그리고 기도 중심으로 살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영의 생각을 품기 위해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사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 있어요. 뭐 예수님처럼 되면 뭐 기도 안 해도 돼, 뭐 그런 존재가 되면 안 해도 돼 하지만 아니죠. 예수님도 기도하셨잖아요.
아멘.
예수님도 시험 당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에게도 사탄이 직접 나타나서 사십 일 금식 후에 성전으로 데려가고 광야로 데려가고 유혹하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어떻게 이겼죠? 기도할 때 이기셨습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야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물며 우리야 우리가 뭐 대단하다고 뭐, 뭐 그까지 거지면 넘길 수 있겠을까요? 아니죠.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말씀의 자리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교육을 못 받아서 어떤 문화, 문명의 혜택을 못 받아서 우리가 육신의 삶에 이렇게 잡혀가고 있느냐? 아니지요. 그래서 우리가 삶의 행동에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 기독교 상담학자 로렌스 크랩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렇게 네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나쁜 감정을 유발하는 이렇게 네 가지 모습인데요. 다음은 쉬운 얘기입니다. 나쁜 행동, 이 나쁜 감정을 만들어내고, 나쁜 목표가, 목표가 나쁜 감정을 만들어내고, 또 나쁜 생각이 나쁜 감정을 만들어내고, 나쁜 신앙이 나쁜 감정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시작 자체가 잘못됐으니 결과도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내 생각에 늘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일, 이 부 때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늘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내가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을 품고 있는가, 하나님을 성령을 선택하고 있는가 늘 묻고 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어, 저는 그래서 생각하기를 이렇게 하나님의 생각을 품는 사람, 우리 영의 생각이 영을, 영의 생각이 바로 영의 사람을 만들고 영의 사람이 영적 세상을 만들어낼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아름답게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요, 속회요, 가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여기서 예배 자리에서 성령의 생각을 많이 품으시고 많이 고민하고 또 많이 어, 사유하셔서 이제는 그 품은 우리가 또 가정으로 세상으로 흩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성령의 언어를 말하고 성령의 언어로 저들을 권면해서 우리가 지금 목표 삼고 있는 울산 성시화 그걸 우리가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은 구 절 말씀에 말하죠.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 육신에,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니라.
아멘. 아멘.
사실 이 말씀을 좀 반대로 얘기하면요, 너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라.
아멘.
성령을 그리스도를 초청해서 이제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라라는 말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에 영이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가 더 이상 죄를 짓는 것을 기쁘게 여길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
어, 지금 신문과 뉴스를 보면 뭐 큰 도박 때문에 우리 야구 선수며 개그맨들이며 유명 연예인들이 너무나 쉽게 무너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안 그렇게 보이는데 왜 이렇게 자꾸 넘어가지? 라고 하는 생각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어, 아시겠지만 자꾸 타협을 하는 거죠. 이해를 하는 겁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저 정도는 괜찮겠지, 타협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선 우리들에게는 하나라도 뭔가 거리낌이 있고 우리 양심을 통해 뭔가 불편한 점이 있다면 바로 그곳에서 돌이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영 온전히 사모하고 간절히 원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목사님과 또 목회 속회자, 속장님들이 계속 권면합니다. 모이자, 모이자. 들을 수 있은 그 기회가 있을 때가 바로 가장 축복의 때요, 은혜의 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실 순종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또 이제 나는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저런 일을 하고 있는데 쉽지 않습니다. 어, 저의 개인 여담이지만 저도 이제 목사님과 함께 사역하면서 저도 이렇게 생각을 하면 준비하고 있는데 목사님 이거 하자 저거 하자 딱 얘기를 하십니다. 그러면 어, <laughs> 준비하고 있는데 아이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 타이밍을 놓쳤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앞으로 뭐 아침 저녁으로 기도회도 해야 된다고 하시고 막 또 갑자기 예배도 땡기자 하시고 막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하긴 하지만 그러나 또 말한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아멘.
왜요? 그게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 순종이 쉽진 않아요. 저도 계획한 것이 있었고 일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아시죠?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돕는 자들입니다.
아멘.
사실 교리와 장정에도 전도사 역할이 목회자를 도와서 하기 때문에 이제 뭐 물론 당연히 그런 건 뭐 사전적인 의미지만 목회는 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은 단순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근데 그 참여하는 것이 어떤 뭐 물질로 돈으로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영에 참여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먼저 이루어질 때에 사람의 눈에 보이는 선교며 또는 교육이며 봉사며 그것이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먼저 어떤 성, 어떤 행위를 통해서 은혜 받기 전에 먼저 영으로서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에 행위로 점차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강조하지요, 강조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아멘.
너무나도 무서운 메시지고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조금 우리 삶의 현실로 좀 적용해 본다면 이런 말을 좀 하면 어, 이런 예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내 가치관, 내 힘, 이것들은 뭐 잘 드러나죠. 드러나기 때문에 어떤 당장에 뭔가 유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일은 하나님의 영혼을 세우고 가르치고 주 말씀을 전하는 일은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만약에 주의 교회를 한다고 해서 돈으로 사람을 사서 사람을 고용을 해서 우리 악기팀, 찬양팀, 싱어팀, 그러니까 전공자들을 세우고 또 성가대를 세우고 또 교육 전공자들 불러서 교사들로 막 채우고 또 컨설팅 회사를 불러가지고 우리 부서와 기관들을 다 맡깁니다. 뭐 식당도 막 오성 뭐 출신들 불러서 밥 쫙 해주고 그러면 좋죠. 네, 뭐 재정이 되면 뭐 가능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아멘.
부족해도 작아도 서로 보듬어가며 연약한 것 채워주며 하나님의 일을 그렇게 하시길 원하시는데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의 감, 영에 감동된 사람을 불러 사용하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떤 것을 먹는다 할지라도 어떤 것을 먹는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먹은 뭐 순대, 저기 순대가 아니죠. 아, 아, 순두부 죄송합니다. 오늘 그 먹은 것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정성으로 끓였다면 몇십만 원짜리 먹는 것보다 우리가 더 유익이 되는 것처럼 어떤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감동된 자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 지금 우리가 찬양단하고 예배드리는 것 아무나 할 수 있는 것 아닙니다.
아멘.
아, 저거 내가 기타 칠 수 있는데 나 노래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할 수는 있지만 성령의 감동이 없습니다.
아멘.
아, 뭐 애들 가르친 그냥 이렇게 뭐, 뭐 간식이라도 던져주고 그냥 성경 말씀 위에 좀 해주면 되지. 애들이 감동이 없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일은 감동된 자가 먼저 채워진 자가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천 년 전에 예전에 고백했던 그 고백이 오늘날도 우리에게 유효한 것은 그 말씀 가운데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날마다 그리스도 영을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가정 안에서 내가 부모요, 또한 어떤 또 만나는 회사에서의 어떤 직장 속에서도 성령의 사람으로 먼저 인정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청년들과 우리 어린 자녀들 성령의 힘으로 공부하고 부모님께 순종하고 꿈을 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시작하며 진행하며 결과를 맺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한 주간 시작될 텐데 한 주간 동안 나의 삶의 자리를 철저히 돌아보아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우심으로 행하며 빛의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